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유튜브 동영상은 중이염, 중이염과 관련되어서인데요. 뭐 제목에도 있듯이 오히려 중이염에 항생제를 쓰지 않아야 될 경우가 중이염 먹으면서 치료해야 될 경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이염을 자주 앓다 보면 중이염 수술을 권유받기도 하는데요. 이건 뭐 중이염 수술 말고도 모든 수술이 그렇듯이 부작용이라든지 합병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어쨌든 중이염 수술을 하지 않고 한의원 치료를 통해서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이염의 해로운 약물, 이제 감기 치료 또한 중이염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생제 오남용하는 대표적 질환으로 축농증, 이제 의학용어로는 부비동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중이염이 있습니다. 축농증과 관련되어서는 이미 저희 유튜브에서 몇 차례 촬영을 하고 방송이 있기 때문에 그 방송을 보시고요. 어쨌든 오늘 방송은 중이염 관련되어서입니다. 어, 중이염도 항생제를 복용해야 하는 경우보다 항생제 없이 낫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방송화면 캡처, 예, 사진은 올 초에 케이비에스 다큐 인사이트라는, 예, 프로그램에서 반영된 제목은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예, 그 화면, 동영상 화면 일부 내용입니다. 마침 거기서도 오늘 저희가 다룰 중이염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예, 그 화면을 캡처를 했었었는데요. 그 의대 교수님이 하신 내용을 보면, 얘기하신 말을 보면 감기나 중이염은 항생제를 안 쓰게 되어 있어요. 의학 교과서에 의하면. 예. 하지만 현실은 중이염이라고 하면 거의, 예, 항생제를 대부분 쓰고 있고, 당연히 부모님들도 당연히 그런, 그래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책은 소아과 전공서적입니다. 소아과 진료. 그 중에서도 이제 중이염 치료에 대해서 볼 건데요. 네. 그 형광펜으로 밑줄 쳐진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성 중이염은 항균제, 이제 항생제 같은 약인데요. 어쨌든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칠 일에서 십사 일, 그러니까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가 지나면 약 팔십 퍼센트가 자연치유가 되며 항균제, 그러니까 항생제의 사용으로 이득을 보는 것은 일곱 명의 환자 중 한 명 정도, 그러니까 약 십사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남은 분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급성 중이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항생제를, 예, 쓰는 것은 절대 옳지 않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아래에 있는 원문으로 된 책은 미국 소아과 학회 책입니다. 당연히 이제 거기서도 중이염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저는 이제 미리 해석을 해놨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중이염도 바이러스가 원인인 경우가 세균성보다 더 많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 그 말은 중이염 또한, 중이염 또한 항생제가 필요한 세균성보다는 항생제는 아무 효과가 없는 바이러스가 원인인 경우가 더 많다는 얘기고요. 예, 뭐 지금 영어 원문으로 적힌 얘기는 그 앞에서, 예, 뭐 의대 교수든 아니면 의학 교과서에 적힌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죠. 네.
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영어 자료도 씨디씨, 미국 질병통제예방본부에서 이천십칠 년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제 올바른 항생제 사용과 관련되어서인데요. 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코로나 이전에 예, 가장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 뭐 물론 코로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항생제 내성균, 슈퍼 박테리아 문제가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항생제 오남용을 줄이기 위해 만든 자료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빨간색 밑줄 친 부분, 그럼 거기는 이제 여러 바이러스 질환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럼 그 중에서도 중이염, 예, 영어로 예, many ear infection, 예, 그러니까 많은 중이염 또한 바이러스가 원인이라 항생제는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어쨌든 중이염에는 항생제를 먹어야 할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항생제를 쓰지 않고 급성 중이염을 한의학적인 치료로 치료한 증례 보고입니다. 원래 이제 작년 코로나 터지지 않았었으면 학술대회에서 이제 발표를 하려고 만든 자료인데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학술대회가 무기한 연, 연기가 되어가지고 아직 발표는 못하고 어쨌든 이제 만든 자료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거기서 사진들이 하나하나들이 중이염이 낫는 과정들을 찍은 거고요. 당연히 오른쪽에 가장 아래에 있는 오른쪽 사진은 이제 중이염이 깨끗하게 다 나은 사진입니다. 저 아이가 만 일 세, 그러니까 돌 지난 아이였었고요. 네. 마찬가지 이제 저 아이는 이제 두 돌이 지난 남자아이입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아니, 왼쪽에 있는 사진 두 개, 거기 보시다시피 이제 안에 급성 중이염 때문에 안에 막, 예, 고름 같은 게 꽉 차 있죠. 어쨌든 저렇게 해서 이제 진료 봤었었고, 이제 저희 한의원 치료만으로, 예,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사진 두 개 이제 깨끗이 다 나은 모습이고요. 네. 네, 그럼 이제 중이염 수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위에 있는 녹색 같은 게 이미 중이염 수술을 해서 귀에 이제 튜브가 삽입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사진들은 이제 중이염 수술로 인한 약간 고막의 흉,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고요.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막 희뿌연 거는 고실경화증이라고 해서 어쨌든 저 아이도 중이염 수술을 거의 세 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로 인해서 고실경화증까지 생긴 아이들, 아이의 고막 사진입니다. 어쨌든 수술을 하게 되면 이건 뭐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겠지만 당연히 예, 흉이 남겠죠. 네, 그게 고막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뭐 모든 수술은 항상 어떤 부작용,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는데 중이염도 마찬가지고요. 어, 미국 소아과 대책에서도 마찬가지 중이염 튜브 수술의 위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술 이후 이제 튜브가 빠지면 고막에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은 또한 치유되지 않는 작은 구멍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 모두 작은 청력 손실을 일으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합병증 때문에 중이염 튜브 수술은 약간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서 행해지는 수술들은 어쩔 수 없이 전신마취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런 마취제 투여할 때도 당연히 이제 위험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의사들은 중이염 수술이 꼭 필요한 아이들에게만 튜브 수술을 제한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가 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최선의 치료 방법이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보고 아래에 있는 책은 홍창희 소아과학이라는 이제 의학 전공서적 교과서입니다. 그럼 그 거기서도 당연히 이제 중이염, 이제 환기관 삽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이염 수술. 그 중에서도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이제 수술 합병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그 부분 한번 보면 합병증으로 흔하지는 않지만 고막천공, 이제 고막에 구멍이 뚫린다 그 뜻이고요. 그러니까 회복되지 않, 않은 채 고막이 뚫렸다 그 뜻입니다. 구멍이 예, 지속될 수 있고 흉터로 고막이 위축될 수 있고 드물게 고실경화증, 이거는 이제 앞에서 고막에 이렇게 막 하얀 찌꺼기 같은 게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청력장애와 진주종이 나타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이염을 자주 고생하고 있다면 오히려 감기약을 남용하는 게 중이염을 만성화시킨다든지 자주 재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를 하십시오. 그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빨간색 박스 안에 있는 세, 예, 그 문장이 다 그와 관련된 내용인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면, 종래의 점막 수치제, 이제 코 막힐 때 먹는 약을 말하는 거고요. 항히스타민제, 저 약은 이제 코로, 콧물을 말리는 약이죠. 이제 콧물이 날 때 먹는다든지 아니면 알러지가 있을 때 먹는 약인데 항알러지약. 어쨌든 점막 수치제와 항히스타민제, 병합요법이나 스테로이드의 비강내 국소요법, 그러니까 이렇게 칙칙 스프레이식으로 뿌리는 게 되겠죠. 국소요법 또는 스테로이드 이제 전신요법, 이제 아마 경구약으로 먹는다 그 뜻인데, 전신요법은 효과가 확실하지 않고 오히려 증상을 더 오래 진행시킬 수 있다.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예, 저런 약들은 중이염을, 예, 더 오래 진행시킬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게 좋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 적절하지 못한 감기 치료에 의한 의원성 요인도 관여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자주 재발하는 중이염의 원인으로 당연히 이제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감기 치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치료 약이냐고 하면 그 아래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항울혈제, 저약은 이제 코 막힐 때 먹는 약이고요. 항히스타민제, 예, 콧물을 말린다든지 이제 알러지 반응을 좀 완화시키는 약입니다. 장기 복용에 관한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우리나라는 정말 아이들에게 감기약을 너무 많이 오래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최근에 진료본 백 일 갓 지난, 그러니까 이제 만 삼 개월에서 사 개월쯤 되는 아이였었는데요. 그 아이가 이 개월 동안 계속 감기약을 먹고 있다고 그러면서 이제, 예, 부모님 입장에서는 좀 속상하던 해서 저희 이제 한의원까지 진료 받으러 왔었었는데요. 제가 꼭 그 부모님한테 이 어린애에게 뭐 항생제들 감기약 그렇게 오래 뭐 많이 먹이는 거는 절대 좋진 않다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네. 꼭 그 아이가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정말 뭐 아이들이 감기약을 많이 오래 먹는 것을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미국, 유럽 어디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중이염으로 자주 고생하는 아이들은, 예, 이런 감기약, 그 중에서도 항히스타민제, 콧물약이라든지 항울혈제 이런 약들을, 예, 계속 먹는 거는 중이염을, 예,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꼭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저 아이는 이제 가장 위에 있는 고막 사진 두 개가 저한테 처음 왔었을 때 병원에서 중이염 수술을 권유를 받고, 아, 이제 저희 한의원에 내원해서 진료를 본 아이입니다. 당연히 이제 수술 없이 한의원 치료만으로 호전되어 가는 가정들이고요. 그리고 제 마지막 밑에 있는 세 번째 사진, 예, 그게 깨끗이 치료가 된 모습입니다.
네, 오늘 방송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이염도 항생제 없이 낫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오히려 자꾸 불필요한 항생제 오남용은 우리 몸의 마이, 마이크로바이옴, 네, 뭐 미생물총, 장내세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어쨌든 마이크로바이옴 및 면역 체계를 손상시켜 자가 면역 질환, 이제 뭐 류마티스라든지 그리고 알레르기 질환, 비염, 아토피, 천식, 두드러기 같은 이런 알레르기 질환, 장질환, 저기 대장암도 포함이 됩니다. 크론병이라든지 궤양성 대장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 등, 그리고 뇌신경 질환, 에이디에이치디라든지 자폐 치매, 예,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것은 이미 계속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중이염 수술을 권유받았다든지 수술 후 재발해 또 재수술을 권유받았다면 우선 한의원 치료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감기약, 그 중에서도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이런 감기약의 장기 복용은 오히려 중이염에 해가 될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 한의원 치료를 통해서 이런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콧물약이라든지 코막힘약의 남용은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